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에요, 이 실장?
언제부터인 줄 알아요?
예?
우리 집에 꽃다발 갖고 온 날. 그때부터 이사님 좋아지기 시작했어요.
은주 씨.
하지만 후계자 될 이사님한테 제가 부족한 거 알아요. 그러니까 저 포기하시고 좋은 집안의 여자 만나세요. 이 말하려고 이사님한테 술 마시자고 한 거예요. 맨정신에 말할 용기가 없어서.
은주 씨. 저 은주 씨. 아니, 은주 씨. 은주 씨. 아, 다 왔어요, 다 왔어요. 아, 조심, 조심, 조심. 자, 괜찮아요, 은주 씨? 예? 저기 곧 대리기사 올 겁니다. 은주 씨, 은주. 아,
여기가 어디죠? 이사님.
은주 씨도 나 좋아한다고 했습니다. 은주 씨.